안녕하세요 여러분, 옌즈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영어 공부하는 법, 굿노트로 영어 공부에 활용하는 법을 가지고 왔어요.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? Go go! 네, 이번엔 제가 약간 멜론 같은, 서양 수박 같은 <laughs> 그런 색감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일단 구성부터 보여드릴게요. 표지가 있고 한 장 넘기시면 이런 단어장이 있어요. 여기 보시면 번호가 있고 옆에는 내가 몇 번 외웠는지 체크할 수 있는, 체크할 수 있는 칸을 만들어 봤어요. 이렇게 세 번 외웠다라고 하실 수 있고, 그리고 그 옆쪽에는, 이쪽에는 영어 단어 혹은 다른 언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른 언어를 적어주셔도 좋겠죠? 그리고 이 옆에는 뜻 쓸 수 있게 칸을 만들어 놨고요. 지금 제가 올가미 틀로 잡고 움직이고 있는 이 친구는 가림판이에요. 여러분 단어 외우시는 거니까 가려놓고 외우실 수 있도록, 일단 이렇게 살짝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굿노트 서식으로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. 얘가 스티커 같은 개념이어서 이쪽 거 다 외우시면 이쪽으로 넘어가셔서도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요, 자, 이 번호마다 제가 하이퍼링크를 걸어놨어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나와 있는 표현부터 보면 What do I owe you 해서 얼마 드리면 되죠? 라는 표현인데, 저는 지금 영어 회화를 좀 공부를 하고 있어서요. 거기에 나온 표현을 적어둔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랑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적어놓을 수 있도록 하나의 서식을 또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번호를 누르면 관련된 페이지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 장면, 이 장면에서 나왔던 그런 대화거든요. 그래서 이 네모칸에는 그 dialogue가 나왔던 장면을 넣어주셔도 되고, 옆에는 내용을 같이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단순히 단어랑 뜻만 적어놨다면 이 페이지에는 뭐 같은 표현이 뭐가 있는지, 또 언제 상, 어떤 상황에 사용이 되는지 이런 것까지 적어놓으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여기에는 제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써놨던 그런 영어 표현들과 관련된 그런 장면과 내용들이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, 이 페이지에서는 또 이 아보카도의 중앙을 누르시면 앞에 페이지로 넘어오게 됩니다.
제가 학생들의 입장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보시면 이쪽은 이제 모의고사에 나오는 <laughs> 그런 표현들인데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정리하시면 되냐면 여기도 번호를 눌러보시면 관련 페이지로 넘어가는데, 자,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단어가 나왔던 문제, 문제를 이쪽에 넣어주시고 굿노트 혹은 뭐 아이패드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미 뭐 피디에프나 이런 걸로 문제들을 받아서 보고 있으시잖아요. 그 문제를 사진으로 찍어서 이 페이지에 넣어주시고 이 페이지에 관련된 표현들, 아까 나왔던 표현들 쭉 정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 사진 자체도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옆에다가 이렇게 크게 또 써놨거든요. 이렇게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, 아니면 그 단어를 내가 몰랐어서 틀렸어요. 그러면 이 페이지를 오답노트처럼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. 음, 요거는 총 오십 개의 단어, 그리고 오십 개의 단어랑 관련된 페이지까지 만들어놨고, 마지막 페이지의 한쪽 면에는 이렇게 문운도 넣어놨으니까 이 페이지도 잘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하나의 꿀팁이 생각났는데 그건 뭐냐면, 제가 일단 <laughs> 작년도 모고 학습지를 가지고 와봤어요. 여러분 아이패드 쓰시잖아요. 뭐 여기 켜놓고 옆에 또 멀티창 켜놓고 영어 단어 찾아보고 그러셔도 되지만 피디에프 파일을 불러오시면 뭐가 가능하냐면, 자, 여기서 이 리포터라는 단어를 잘 모르겠어요. 그럼 얘를 이렇게 눌러보시면 하이라이트, 취소선, 정의, 복사하기가 있는데 이 정의를 눌러보세요. 그럼 이렇게 사전이 나와요. 이거 애플 사전이거든요. 아이폰에서 혹은 뭐 아이패드에서 기본으로 있는 사전인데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신 분들께서는 다운받으라고 뜰 거예요. 그럼 다운을 받아주시면 되고, 이렇게 관리를 들어가 보면 되게 다양한 나라의 사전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필요하신 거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돼요. 저는 주로 영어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옥스포드 사전, 그리고 국어 사전, 영한 사전 이렇게 받아놨거든요. 이렇게 보시고 여기서 뜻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굿노트 내에서 피디에프 불러와서 여기서 바로 단어 찾고 하기 쉬우시겠죠? 요 서식도 여러분 올려드릴 테니까 잘 활용해주세요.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서식이 마음에 들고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